다음 언니들 중 가장 놀리고 싶은 언니는 누굽니까?
르세라핌 김채원 씨! 이런 되게 귀엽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화내는 말티즈 같이 이렇게 소리 지르는 게 너무 귀엽기 때문입니다.
지금 그게 언니한테 할 수 있는 말입니까?
이 모습입니다.
리액션이 과하다고 느낀 적이 있다.
맨날 항상 진짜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왜 맨날 얘기하는 거 듣지도 않았으면서 리액션만 해서. 아니 그리고 너 얘기 아닌데 계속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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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뭐 내 얘기야? 이렇게 계속 자꾸 들어오니까 얘기가 항상 끊겨. 그래서 아니 너는 상관없어. 라고 하면 서운해. 그것 좀 그래. 그리고 듣지도 않았으면서 맨날 듣는 척 리액션만 해서 내가 다시 물어보면 다른 얘기만 하고 전혀 다른 얘기만 하고 내가 그런 말은 한 적 없는데 하면 미안. 아 진짜 화나 이거. 아니 들을 거면은 들어줬으면 좋겠어. 리액션만 하지 말고. 안 들었으면 리액션 그냥 하지 마.
나만 좀.
난 좀 더워.
아, 옷이 그러니까.
조금 벗고 있긴 해. 왜 그랬대? 벚꽃이라서. 좀 심했다.
맞아.
알고 있으면 됐어.
아, 좋았어.